안녕하세요. 게임을 좋아하는 우플입니다. 오늘 준비한 신작 게임 리뷰 타이틀은 투케이 스포츠의 달달한 연금 복권, 바로 더블유더블유이 투케이 이십사입니다. 본 작품은 레슬링 장르이며 플스포, 플스파이브, 엑박원, 엑세스, 엑시엑, 피씨 플랫폼으로 이천이십사 년 삼월 팔 일 정식 출시를 하는데 아쉽게도 한글화는 지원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디럭스나 사십 주년 에디션을 택한다면 얼리 액세스로 삼월 오 일부터 플레이 가능하고 공통으로 추후 오 종이 포함된 시즌 패스 콘텐츠와 엠아이에프 모드에서 사용할 수 있는 팩을 얻을 수 있으며 추가로 사십 주년 레슬매니아 한정 에디션은 마초킹, 레이 미스테리오, 트리플 H, 샬롯 플레어, 레아 리플리 전설 선수들과 모든 쇼케이스 보상을 바로 개방할 수 있어 어떤 에디션을 구매할지 고민이 되실 텐데 뭐 메인 게임으로 꾸준히 할 의향만 있다면 디럭스와 사십 주년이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허나 처음으로 더블유더블유이 입문을 고려 중에 있다면 일반판을 택하는 게 여러모로 좋을 수 있는데 왜냐하면 다른 스포츠 장르 게임들과 비교했을 때 더블유더블유이 시리즈는 유난히 할인을 빨리 때리거든요. 게다가 스포츠 게임은 매년 신작이 나오기도 하고 찐팬이 아니라면 휘발성 또한 강력하기 때문에 섣부르게 바로 구매를 하는 건 말리고 싶습니다. 물론 저는 여러분들의 이러한 고민을 덜어드리려고 패키지를 예고한 상태에서 디지털도 구매를 했는데 진짜 디럭스의 얼리 액세스 그만 나왔으면 좋겠어요. 아무튼 현재까지 플레이하면서 느낀 감정들을 지금부터 솔직하게 말씀드려볼게요. 그럼 더블유더블유이 투케이 이십사 리뷰 시작해보겠습니다. 우선 스포츠 장르는 다른 게임들과 다르게 시즌에 맞춰 매년 신작을 출시하고 있어서 누군가에겐 단순 로스터 패치로 느껴질 수 있고 이로 인해 가격 또한 사악하게 다가올 수 있는데 하물며 이 제작진은 한두 번씩 뻘짓을 잘하는 편에 전작 이십삼을 생각보다 준수하게 뽑아준 부분이 있어 이번엔 수급용으로 날먹을 시전하면 어쩌나 싶었습니다. 근데 예상과 다르게 개선된 게 있어서 좀 놀랬는데요. 허나 영상으로만 봤을 땐 파악하기가 힘들고 또 전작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 이것만 보시면 정신승리를 하고 있냐고 오해를 할 수 있기에 먼저 비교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떠셨나요? 다른 건 몰라도 해상도는 차이가 나죠? 게다가 전작보다 프레임이 향상돼서 그런지 몰라도 캐릭터 관련 모션들이 한결 자연스러워지기도 했고 경기장 광원 효과와 함께 관중석의 디테일이 더해지고 더불어 카메라 시야도 더 넓어져 현장감을 살려줬고요. 그러나 아무리 해상도와 프레임이 좋아졌다고 한들 여전히 특정 모션들은 부자연스러운 구석이 있었고 또 캐릭 움직임에 따라 광택과 땀 표현이 좋아졌어도 그래봤자 모델링은 전작과 별 차이가 없기 때문에 신작으로서 만족도는 떨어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저는 기존 걸 그대로 돌려쓰지 않고 퍼포먼스 측면에서 깔끔하게 보일 수 있도록 제작진이 노력을 한 건 칭찬해주고 싶네요. 다만 부위별 타격과 피격 시 데미지 효과를 유에프씨 시리즈처럼 아주 찰지게 살려줬다면 분명 유저들에게 극찬 세례를 받았을 텐데 그러지 못한 부분은 너무나도 아쉬웠습니다. 그리고 타격감은 전작과 비교했을 때 달라진 게 없어서 말씀드릴 게 없는데 듀얼센스 패드 기준으로 평을 남겨보자면 타격과 그랩 상황에 따라 진동이 울리지만 그렇다고 듀센을 잘 살려준 건 없기 때문에 꼭 플스파이브로 할 필요는 없어 보입니다. 더군다나 모드도 자유롭게 설치 못하거든요. 대신 이 모드 때문에 피씨판을 고민 중이시라면 한 가지만큼은 알고 구매를 하셔야겠는데 전작은 추가 패치로 인해 모드가 막혀버려 전 버전으로 롤백을 해야만 가능했었기에 이 부분을 참고하고 플랫폼 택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으로 핵심인 로스터와 모드를 살펴보면 일단 로스터는 더블유더블유이 슈퍼스타와 레전드, 추가로 엔엑스티 스타들까지 있어 빵빵해 보이지만 계약이 성사되지 않은 선수들은 빠졌기에 공홈에 들어가 확인을 하셨으면 좋겠는데 전 골드버그가 빠져서 너무나도 슬펐습니다. 그러니 본편에만 있는 기본 로스터와 시즌패스 디엘씨 선수들 꼭 체크해주세요. 그리고 인터페이스가 살짝 바뀐 걸 제외함 나머지 모드는 한결같다고 보시면 되겠는데 대신 쇼케이스는 각 잡고 만들어줬더라고요. 참고로 전작은 존시나 형님의 일대기였다면 이번엔 지난 오십 년간 레슬매니아 이벤트여서 특히나 저를 포함한 팔, 구십 년대 분들의 최애 선수들을 거진 다 볼 수 있기 때문에 이것만으로도 가치가 남다를 수 있겠죠? 게다가 원작 재현퀄이 더 좋아짐과 동시에 헐크 호건부터 더락 그리고 오스틴 형님 등등 스물한 개의 레전드 매치를 진행할 수 있거든요. 다만 이 모드를 제외하면 변함이 없을 뿐더러 앞서 강조했다시피 한글을 지원하지 않는지라 특히나 쇼케이스를 포함한 마이지엠 모드들을 제대로 맛보기에는 조금 애로사항이 있습니다. 정말 이 제작진은 다양한 언어들을 지원하면서 왜 끝까지 더블유더블유이만 한글화를 안 해주는지 모르겠어요. 차라리 엔비에이 투케이가 노한글이었다면 이해라도 했을 텐데 솔직히 판매량도 더블유더블유이나 엔비에이 별 차이 없잖습니까?
그러니 한글화 좀 해줘라. 시대가 시대인데 새끼들아.
마지막으로 이번 신작을 다시 정리해보자면 이십이에서 이십삼만큼의 발전은 느낄 순 없지만 그래도 해상도와 프레임은 개선이 되었고 무엇보다 Showcase of Immortal 모드와 함께 새롭게 추가된 건틀릿과 구급차 매칭 등으로 저에게는 그저 날먹으로 다가오진 않았습니다. 허나 기본적으로 모드들은 변함이 없을 뿐더러 로스터도 누군가에겐 전작보다 못할 수도 있고 어찌됐든 전작 베이스로 만든 것도 사실이라 만족도는 제각각 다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저야 이 정도면 선방했다고 생각하지만 그래도 내년엔 좀 더 변화를 줬으면 좋겠네요. 끝으로 지금 당장 이 신작을 픽하는 것보다는 조금 더 전작 이십삼으로 마음을 달래신 이후에 추후 할인을 할 때 고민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왜냐면 아직 못한 게임들도 넘쳐나시잖아요. 그럼 오늘 신작 게임 리뷰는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에는 더 유익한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혹시라도 이번 리뷰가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저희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려도 괜찮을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날씨가 많이 추워졌는데 모두 감기 조심하세요.